오늘 우리 창세기 24장에서 결혼에 관한 이야기를 보려고 해요. 창세기 50장이거든요. 50장 중에서 가장 긴 장이 24장이에요. 69절까지 있어요. 근데 1절에서 69절까지 그 긴 내용 중에 다른 창세기 장에는 뭐 여러 가지 짧은 에피소드 사건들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창세기 24장에 그냥 딱 하나의 사건만 기록됐어요. 그게 뭐냐 하면 아들 이삭의 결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결혼에 대해서 1절부터 69절까지 그냥 하나의 사건으로 꽉 채워졌어요. 아니 뭐 아브라함 아들 이삭의 결혼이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그 긴 장에 그 이야기를 해놓지. 또 아마 여러분은 오늘 목사님 그냥 나는 아들, 딸, 뭐 손주, 손녀 다 결혼해서 이제 뭐 보낼 사람 없는데 무슨 결혼 얘기를 하시죠? 아, 그래도 좀 들어보세요. 왜 해야 하는지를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오게 하셨어요. 그곳에서 나이 늙도록 자식이 없다가 100살 때에 아들 이삭을 얻었어요. 오늘 말씀 24장인데 바로 전장 23장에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죽는 장면이 나와요. 127살 나이에 죽어요. 그러니까 그때 아브라함 나이는 137살이겠죠. 그로부터 3년이 지났어요. 아브라함 나이가 140살쯤 됐고 그의 아들 늦둥이 이삭이 나이 40쯤 됐어요. Still single. 여자친구도 없어요. 아마 아브라함 생각이게 내 아들 이삭이 엄마도 없이 그렇다고 뭐 데이트하는 것도 아니고 주말마다 좀 극장에라도 가고 뭐 그랬으면 좋으련만 아무데도 안 가니까 아들 보기가 딱했는지 자기의 집 65년쯤 자기의 집에서 모든 재산을 관리했던 굉장히 귀한 에비에셀이라고 하는 종을 불렀어요. 그리고 그 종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너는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라. 오늘 말씀에 3절에 보면은 2절에 그런 말씀이 내용이 있어요. 야, 너는 나한테 맹세해라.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주, 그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너는 나에게 맹세를 해야 돼. 그리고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라. 그리고 그에게 세 가지를 부탁하는 말씀이 3절, 4절, 5절, 6절까지 있어요. 세 가지가 뭐냐? 첫 번째 3절에서 너는 내 아들 이삭의 아내를 절대로 내가 살고 있는 이 동네 가나안 땅에서는 얻지 마. 가나안 여자들은 내 며느리감으로 삼을 수가 없어. 그러죠, 주인님. 두 번째, 너는 나의 집, 내 고향, 내 친척이 살고 있는 메소포타미아 그 하란으로 가서 거기서 내 아들의 아내, 내 며느리를 찾도록 해라. 갑자기 종이의 얼굴이 어두워졌어요. 아, 주인님, 거기 너무 멀지요. 네, 멀죠. 가나안에서 하란까지의 거리가 1000km쯤 돼요. 그러니까 1000km면 여러분은 감이 잘 안 와요. 한 600마일쯤 돼요. 서울, 부산의 거리가 440km니까 그거 왕복보다도 조금 멀어요. 그래도 감이 잘 안 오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주도에서 대한민국 꼭대기 함경북도의 제일 끝, 거기가 온성인데 그까지가 1100km예요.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그 온성, 대한민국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리쯤이 바로 하란, 지금 아브라함이 가라고 명령한 지역이에요. 멀죠? 그 당시 교통편 없죠. 비행기 당연히 없죠. 기차 없죠. 자동차도 없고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종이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되묻죠. 아브라함에게, 주인님, 그 먼 거리에서 여자를 데려오려고 하면 그 사람들이 나도 누군지 모르고 자기가 결혼할 남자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이 먼 곳까지 오겠습니까? 뭘 믿고 따라오죠? 올 것 같지 않은데요? 차라리 이삭을 그곳으로 데려가서 거기서 장가를 보내면 어떨까요? 오늘 말씀 6절에 아브라함이 이 질문에, 이 종의 질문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죠. 너는 절대로 절대로 내 아들 이삭을 그리로 데리고 가지 말아라.
장가 보내려면 신부가 안 오겠다면 신랑이 가는 게 원칙일 텐데 장가 보낼 의욕이 별로 없으신가 보죠? 이 아브라함의 배짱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왜 아브라함이 이렇게까지 신부를 꼭 거기서 데려와야 한다고 말할까요? 나이 40대인 아들을 장가 보내려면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고 여자와 좀 맞춰서 중간에 살든지 뭐 이런 타협이 있어야 될 텐데 왜일까요? 우리는 오늘 이 세 가지 질문에서, 이 부탁에서, 아브라함의 부탁에서 두 가지 의문을 갖습니다. 하나는 왜 꼭 여자를 거기서 데려와야 하지? 아브라함이 갈 수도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아들의 결혼이잖아요. 정해놓은 사람도 없고 그냥 데려오라는데, 그러면 이삭이 가든지, 그렇죠? 당사자가 가든지 아니면 아버지 아브라함이 가야지. 자기 종에게 가서 신부감을, 며느리감을 데려오는 게 말이 돼요, 이게? 에? 이게 말이 돼요? 말이 안 돼요. 근데 어쩌자고 아브라함은 종을 보내서 며느리감을 데려오라 했죠. 이 두 가지 질문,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오늘 말씀 7절에 있어요. 7절을 찬찬히 읽어보시면 왜 아브라함이 이렇게 했었는가에 대한 대답을 볼 수 있어요. 7절에, 이게 7절 다가 아니고 7절의 앞부분이에요. 첫 번째, 왜 꼭 며느리감을 이리 데려오라고 아브라함은 말했던 거지? 이에 대한 답변이에요. 주 하늘의 하나님이 나를 아버지 집에 내가 태어났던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뭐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는가 하면, 약속하셨는가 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뭔가 하면, 넌 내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의 씨에게 주겠다 하셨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이 땅이 어디죠? 이 땅이 어디예요? 역삼동이에요? 강남? 어디예요? 이 땅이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에요. 지금 아브라함이 사는 땅을 너의 씨에게, 너의 씨가 뭐죠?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주겠다 약속하셨대요. 가나안이 살고 있는 땅을 받으려면 아브라함의 씨가 다른 곳에 가서 결혼 생활하면 안 되잖아요.
아브라함이 확실하게 믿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맹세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이야기하는데, 그건 뭔가 하면 하나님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주시기 때문에 아브라함 아들 이삭도 여기서 살아야 하고, 그러니 며느리도 이 땅으로 와야 해. 그 말이에요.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요. 그래서 너는 너의 본토, 너의 집, 너의 친척을 다 떠나서 이리 와서 살아라. 13장 넘어가서 14절쯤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네게브산 높은 곳에 오르게 하세요. 높은 산에 올라가서 아브라함이 있을 때 하나님이 야, 동서남북 좀 사방을 봐라. 땅이 좋으네요. 넓으네요. 멋져요, 하나님. 내가 너한테 이 땅을 좀 주려고 그러는데, 하나님 뭐 제가 신용도 그렇게 좋지 않고 뭐 크레딧이 없어서 은행에서 론 받기도 어렵고 뭐 제가 이 땅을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괜찮아. 내가 너에게 줄 거야. 내가 너와 네 후손들에게 내가 바라보는 이 네게브산 꼭대기에서 바라보는 동서남북의 이 넓은 땅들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려고 해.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계속해서 약속을 하세요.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모래가의 모래처럼 뭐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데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줄 거야. 이렇게 수도 없이 몇 번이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을 아브라함은 안 거예요. 믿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자기의 종 엘리에셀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이 땅인데 이 땅을 떠나면 안 되잖아. 그러니 신부감을 데려와 라는 말이죠. 두 번째 또 질문이 있어요. 그건 뭔가 하면, 아니 그럼 신부감을 얻으려면 이삭을 보내든지 신랑감을 보내든지 아니면 아버지 아브라함이 직접 가서 신부감을 좀 골라야지. 아, 왜 그걸 종에게 보내? 종이 무슨 안목이 있다고. 아, 그러다가 뭐 아빠한테 혹은 당사자 결혼 이삭한테 낙점이 안 되면 어쩌려고 그러지? 이런 의문을 엘리에셀이 했을 건데, 그러나 여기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어요. 그러니라는 말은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니 그러니 주님께서 천사를 너의 앞에 보내셔서, 엘리에셀이 가는 그보다 더 앞서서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시고 앞장서셔서 그곳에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 될 사람을 데려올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다. 천사가 앞장서서 여자를 데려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데 엘리에셀 네가 가도 무슨 상관이고 내가 가도 무슨 상관이고 아들이 가도 무슨 상관이니? 이미 정해진 여인을 하나님이 주실 건데 누가 간들 그게 무슨 상관이니?
어찌 보면 배짱인데 아브라함에게는요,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약속을 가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했는데, 이 땅에 주시겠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당연히 신부감도 마련해 주실 거야. 그래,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정해 주신 대로 너는 가서 그냥 하면 돼. 이 허무맹랑하고 배짱 좋은 아브라함, 자기의 주인의 말을 듣고 그 다음에 종이 그 먼 거리 1000km 북쪽에 있는 하란으로 가지요. 낙타 10마리에 금은보화 잔뜩 실어가지고 또 자기의 밑에 있는 수하에 있는 다른 종들과 함께 그 먼 거리를 갑니다. 몇 날 며칠 갔겠죠. 거의 다 하란 땅에 나홀의 성이라고, 메소포타미아 나홀의 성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거기 하란 땅에 도착했어요. 거의 다 갔는데 저 앞에 물가가 있네요. 우물이 있어요. 여인들이 있었고요. 그들이 물을 퍼서 자기들이 가져갈 때 뭐 항아리에 담고 있었어요. 종이 엘리에셀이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저 많은 여자들 중에 도대체 누가 내 주인의 며느리가 될 사람인지 나는 알지 못해요. 그러나 내가 지혜를 모아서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님, 이런 사람을 내게 붙여주세요. 내가 저들에게 가서 물을 한 잔 달라고 할 거예요. 목이 마르니 물 좀 주세요. 근데 그 여자가 만약에 나에게만 물을 주면 그 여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떤 여자가 나한테 물을 줄 뿐만 아니라 내가 데려온 나의 종들에게도 물을 주고 내가 끌고 온 열필의 낙타에게도 물을 준다면 그 여자는 틀림없이 도량이 넓은, 이해심이 많은, 남을 배려할 줄 아는, 낮은 사람도 귀히 여기는 지혜로운 여자니까 그 여자가 바로 하나님께서 정해주시고 내 주인이 원하는 그 며느리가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을 만나게 해주세요. 이 말을 하고 오늘 말씀이 24장 15절에 보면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우물가에 아주 예쁜 우리 김덕규 목사님 사모님 같이 아주 아리따운 여자가 물을 깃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조심스럽게 아브라함이 갔죠. 그리고 부탁을 했어요. 내가 먼 길을 왔습니다. 목이 마르니 물 한 잔 주시겠어요? 그 여인이 아무 말 듣고 다소곳해서 깊은 우물에서 시원한 물을 떠다가 엘리에셀에게 줬어요. 그리고 끝인 줄 알았더니 다른 그 빈 바가지를 다시 우물에 넣고는 다시 물을 깃고 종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시원한 물을 줄 뿐 아니라 목이 마른 낙타들에게까지 물을 다 먹이는 모습을 엘리에셀이 바라본 거예요. 당신의 이름이 뭐죠? 저는 리브가입니다. 저는 나홀의 손녀 딸입니다. 나홀이라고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손녀.
하나님이 이렇게 예비하셨구나. 그의 집에 갔고요. 그리고 그의 가문을 확인했고요. 자기가 누구인지 왜 왔는지를 설명했고요. 브두엘이라고 하는 그의 아버지가 펄쩍 뛰었죠. 무슨 소리야? 귀하게 자란 내 딸 못 주지. 이쯤 될 줄 알았더니 의외의 대답이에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사람이 어떻게 막겠습니까? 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당사자에게 물어봤죠. 리브가, 당신은 알지도 못하는 나의 주인의 아들 이삭을 남편으로 맞아 그를 맞으러 나를 따라가겠습니까? 가겠습니다. 부모가 말렸어요. 한 열흘만 더 있다가. 리브가가 말했죠. 아니요. 하나님의 일을 신속하게 하려면 저는 내일 떠날 겁니다. 이게 24장 내용의 전체예요. 아, 그렇게 결혼을 하는구나. 그렇게 결혼할 겁니다. 옛날엔 교회를 밖에 사람들이 연애당 그랬어요. 들어보셨어요? 연애당. 아, 저는 야, 너 연애당 가니 거기 가면 그냥 맨날 연애질만 하고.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연애질 하러 교회에 오세요. 교회가 연애당 돼도 좋아요. 아, 크리스천이 교회 안에서 연애해야지 절에 가서 연애합니까? 교회 밖에서 연애해요? 아, 교회 안에서 연애해서 교회 안에서 사랑하고 주님 안에서 결혼하고 주님 안에서 그 가정 이루는 게, 아, 그게 맞죠. 교회 연애당 괜찮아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며느리를 구한 건 고향에서 얻어야 했다고 생각하는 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어야 했다는 거죠. 가나안에서 아내를 얻지 말라 했던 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여인들과는 함께 하나님을 섬기기가 어렵다고 판단한 거죠. 저는 아들, 딸 다 결혼 다 시켰기 때문에 이제 뭐 결혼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는데요. 근데 왜 오늘 제가 이 말씀을 했느냐고요? 이건 아브라함과 이삭의 결혼에 관한 이야기지만 아니요, 그것만은 아니에요. 그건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약속의 신실성을, 그리고 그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에 관한 말씀이죠.
이 순간에 아브라함은 결혼에 관한 이야기였지만 우리 모두에겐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하신 약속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성경은 수도 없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너는 구원을 얻을 거야. 영원히 살 거야. 내가 기도해봐. 하나님 들어주실 거야. 그런 약속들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의심을 가지고 그래? 그럴 수 있을까? 정말? 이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아브라함이 자기의 종 엘리에셀에게 했던 7절의 말씀을 읽어보세요. 내가 안 가도 돼. 하나님이 너보다 앞서서 천사를 보내시고 그가 정하신 사람을 데려오는데 뭐 내가 가야 되겠니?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그랬잖아. 그러면 가서는 안 되는 거지. 아브라함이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철석같이 신뢰를 갖고 하나님을 믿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잠언 3장 5절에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랬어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이어지는 말씀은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명철, 뛰어난 머리, 많은 경험, 그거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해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라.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사실 이 말씀이 조금 어려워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이게 뭐지? 영어로 하면 조금 쉬울 거예요. Faith is confidence in what we hope for. Faith, 믿음은 뭔가 하면 a confidence, 확신이래요. 어떤 confidence? In what we hope. 우리가 바라는 것에 어떤 확신이래요. 무엇을 바래요? 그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게 confidence, 그것이 확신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리고 게다가 and assurance about what we do not see. Assurance, 어떤 확증인 거예요. 보장인 거예요. 어떤 보장인가 하면 about what we do not see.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확신인 거예요. 보장인 거예요. 내가 보지 못해도 내 믿음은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 나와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것. 못 봐요. 만져질 수 없어요. Untouchable, intangible.
그런데 그것을 확실하게 믿는 거예요. 내가 볼 수는 없지만 나는 선명하게 assure 할 수 있습니다. I have a confidence. 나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못 보더라도 내가 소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7장에 바울이 로마로 가는 배를 타고 가는 도중에 배가 유라굴라라는 폭풍에 의해서 파손돼 모두가 죽을 지경이에요. 14일 동안 배가 사람의 의지대로가 폭풍의 의지대로 그냥 막 떠내려갔어요. 온 짐을 다 내렸어요. 살려고 말이죠. 거기에는 모든 비싼 것들 다 버렸어요. 배가 살아야 되니까. 배가 파손되면 다 죽으니까. 모두 다 아, 이제는 죽었다 생각을 했어요. 14일 됐어요. 모두가 살 가망이 없어요. 사도행전 27장 20절에는 그 상황을 구원의 여망이 없었다 이렇게 말해요. 구원의 여망이, 구원의 가능성이 제로다. 22절 그 밑에 내려가서 읽어보시면 바울이 모두 지쳐 이제 죽음을 기다리는 선원들, 승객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이제는 안심하십시오. 무슨 소리야? 저 사람 뚱딴지 같이 안심하라니, 우리가 죽을 위기에 있는데 이제 죽게 생겼는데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중, 너희 중 생명에는 아무 손상 없고 다만 오직 배뿐이니라. 너희 중에서 생명을 잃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고 다만 배는 파손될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아니, 저 사람 왜 저런 얘기하지? 이어지는 말씀을 읽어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어젯밤에 하나님께서 사자를 나에게 보내셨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바울아, 너는 내가 시저에게, 가이사에게 가야 되지 않니? 내가 너희 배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너하고 같이 갈 수 있도록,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내가 너를 보장해 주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25절에서 또다시 말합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가 될 줄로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니, 그 절망의 순간에 이 뚱딴지 같은 바울은 나는 하나님을 믿기에 배는 잃을지어도 여러분 모든 사람들 단 한 사람도 죽지 않고 살아날 겁니다. 마침내 배가 얕은 모래톱에 도착했어요. 사람들이 막 살려고 빨리 내렸는데 다 내리고 나니까 큰 파도가 와서 배를 박살내버렸어요. 배는 박살났지만 한 사람도 죽은 사람이 없어요. 성경은 그 섬의 이름은 멜리데, 지금의 몰타예요. 이탈리아 반도 남쪽에 있는 섬나라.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하셨던 신실한 약속, 배는 망가질지라도 너희 중 한 사람도 다치지 않을 것이다. 그 배에 탔던 사람의 수가 사도행전 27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276명이라. 단 한 사람도 죽지 않고 배만 파손됐어요. 이게 뭐죠? 하나님이 바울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는 우리 인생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어요. 때론 의심하기도 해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뭔가 하면요, 내가 만져지지 않아도 볼 수 없어도 그대로 될 것입니다. 믿는 믿음이에요. 신앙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하고요, 만질 수 없는 것을 만지게 하고요, 지금은 갈 수 없는 곳을 가 있게 만드는 힘. 이게 신앙이죠. 오늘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결혼에 관한 말씀이 아니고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세상을 살아가느냐 하는 것에 관한 말씀이에요. 때론 실망스럽고 어둡고 짜증나고 귀찮고 하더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I always be with you. 나는 항상 너와 함께 할 거야. Just follow me. 따라오기만 해. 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으시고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한 하늘나라를 위해 전진하시는 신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